네, 안녕하십니까. 대박남입니다. 유월 십일 화요일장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수를 보시면은, 네, 잘 가고는 있으나, 잘 가고는 있으나, 지금 주봉이 parabolic 골든 반락을 안 했고, 네, 또 월봉은 이제 parabolic이 골든 나기가 임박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parabolic이 저항이기 때문에 parabolic을 저항받고 똑 떨어질지, 아니면은 parabolic까지 월봉마저 parabolic 골든 나고 이제 운 나쁘면 이렇게 parabolic 골든 나고 쭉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근데 이렇게 떨어질 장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골파기가 나올 장은 아니고, parabolic 골든 나면은 골든 반락을 하다가 뭐 이렇게 얘는 두 달 동안 골든 반락 했는데 여기서 그냥 훅. 네. 여기는 이제 골든 반락도 안 하고 갔잖아요. 잘못하다가는, 자칫 잘못하다가는 골든 반락을 안 하고서 갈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골든 반락을 주봉도 골든 나고 parabolic이 주봉도 parabolic이 골든 나고 월봉도 parabolic 골든 나가지고 쌍골드면은 팔아라 라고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이제 지수 종목 같은 경우는 그러다가 그냥 가면은 보내주고 다른 종목 하면 돼요. 이제. 근데 지수는 이제 그러다가 이제 그냥 가면은 놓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쌍골드라고 하더라도 현금은 좀만, 네. 돈 많으면은 좀만, 돈 없으시면 조금 더 챙겨놓고서 종목장 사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clears throat> 이제 좀 더 올라가면은 이제 지수가 조정받으면서 원래 지수가 올라갈 적에 갈 종목하고 또 지수가 조정받으면은 또 못 갈 종목, 못 간 종목 가는 겁니다. 어, 주식이라는 게. <clears throat> 잠깐만요. 음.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오늘의 공부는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엄청나게 지금 잘 가면서 백만 원 기준 백십만 원, <clears throat> 백오만 원 매도 적정가, 백삼십만 원 상투권, 많이 가면 백오십팔만 원까지 간다. 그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 바닥에서, 바닥에 지금 바닥인가 이게? 네. 원 연봉이 parabolic golden block도 안 했네. 연봉도 parabolic golden block도 안 하고 삼 년 연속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대양봉 나왔죠. 장대양봉. 장대양봉. 근데 지금 이 시국에서 초보자가 하는 게 아니지. 그런데 이제 십오만 원 가면은 이제 백오십만 원 가면은 이제 거의 뭐 칠십 퍼센트 수익을 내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그래서 그렇다고 해가지고 고수들이 백오십만 원까지 들고 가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냥 단타로 뭐 이십, 삼 퍼센트 먹었으면 파는 거지. 이제 구독자가 이십만 명, 삼십만 명 또는 뭐 오십만 명 이상인 사람이 이런 거 해나 에어로스페이스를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가지고 돈을 벌 수 있어요. 네, 조건이 맞잖아요 지금. 네, 돈이 조건이 맞을 수 있습니다. 네. 또 parabolic golden block 가잖아요. 네. 그러면은 조정시 사가지고 또 내일은 보통장이 좋은 수요일이기 때문에 조정받기보다는 후 급등 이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내친 김에 백오십만 원을 그냥 가버릴 수 있어. 음. 와, 그, 그 구독자가 이십만 명, 천만 원으로 뭐 오십억을 만들었다. 뭐 그러신 분들, 그러신 분들이 켭니다, 여러분들. 네. 근데 이제 바닥은 거기가, 네. 바닥. 제가 이제 예전에 이십 살 중후반 때 이 같이 다니는 형이 운전을 하는데, 운전하는데 차가 이렇게 있어, 차가. 네. 차가 이렇게 있는데 그 뒤로 따라가는데 진짜로 뭐 오십 센티미터? 네. 오십 센티미터 밖에 안 벌어졌어, 이게. 안전거리가 없어. 네. 그러면서 이 차가 갑자기 서면은 어떡합니까? 어, 사고 나지, 당연히. 그런데 자기는 오십 센티미터밖에 없는데 갑자기 급브레이크를 하더라도 자기는 쓸 자신이 있대. 예. 진짜 그때는 자신이 있었을 겁니다. 음, 진짜로. 그리고 사고, 사고를 안 났을 테고. 근데 이제 그때는 정신이 올바르고 똑바르고, 음, 진짜로 운전을 잘하니까. 어, 카레이서들은 진짜로 잘하겠지, 그렇게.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나이가 들고 뭐 잘 못하고, 어? 초보고 나이가 들면은 알아도 잘 못합니다. 네. 그럼 어떡합니까? 바닥 초보자분들은. 고수들은 그냥 이렇게 하는 거냐. 응. 근데 여러분들은 다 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생각도 하지 마시고 그냥 이십 년선 parabolic 바로 위에서 장대양봉 나올 때까지 기다리신다. 근데 여기는 많이 기다렸네. 응. 많이 기다렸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돈을 많이 벌었잖아요. 그래야 돈이 바뀌는 거지. 여기서 사다가는 이제 초보자분들은 다 이제 돈 있는 거 다 까먹어요. 음. 차라리 제일 일렉트릭이 지금 얘가 이거죠. 음.
제일 일렉트릭도 그렇고 지금 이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도 그렇고 지금 뭔가 이제 쭉 대란거래 터지고 어정쩡해 지금. 어정쩡합니다. 지금 외바닥이고 외바닥에서 계속 가는 것을 단순 파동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음, 단순 파동. 근데 당, 이렇게 외바닥 쌍바닥을 쳐야 돼. 최소 쌍바닥 쓰리바닥. 음, 외바닥에서 가는 것을 단순 파동 확률이 삼십 퍼센트, 쌍바닥에서 치고 가는 것은 확률이 오십 퍼센트, 외바닥 쌍바닥 쓰리바닥 치고 가는 것이 확률이 칠십, 칠십 퍼센트 이상. 근데 외바닥에서 그냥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삼십 퍼센트 이상 확률로. 음. 그래서 이 지금 예전에 한국항공우주를 월봉대로 최초 항공항공우주는 여기서 제 말 듣고서 그냥 사면은 그냥 바로 돈을 많이 벌기도 하고 나중에 좀 뺐다가 나중에 돈을 많이 벌기도 하고, 음. 운 좋으신 분들은 그냥 돈을 버는 거고 운 나쁘신 분들은 어, 나중에 시간을 좀 시간 투자를 할 뿐입니다, 여러분들. 음. 여기서 추천드린 종목이고 또 여기서 추-, 추천을 다시 한번 드린 종목입니다. 근데 잘 가다가 잘 가다가 쭉 빠졌다가 그리고 갔어요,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일봉으로 보면은 이렇게 쭉 빠져가지고 다시 한번 추천드려야지 자리를 잡고 가려고 할 적에 그때. 근데 이제 외바닥에서 어 하더니만 그냥 어 그냥 갔어요, 이렇게 그냥 어 네. 그냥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얘도 팔만 구천 원이기 때문에 지금 이 구분홍선 십만 원 기준 십일만 원, 십만 오천 원 매도선가 십삼만 원 상속간, 많이 가면 십오만 팔천 원 간다. 까지 봐야 되는 종목이 한국항공우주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외바닥에서 어 갔어 이렇게. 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시국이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 에이치디 현대 건설기계, 지금 제일 일렉트릭이거든요. 음. 근데 이 제일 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주봉이 parabolic golden 났어요. 네. 그 어떻습니까? 얘는 근데 월봉이 좋죠. 이게 월봉이 월봉이 뭐 이제 출발하는 건데. 음. 지금 장은 뭐 이렇게 뺐다 간다 뭐 이런 거 생각하면 안 돼. 그냥 보이는 대로 분할 매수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음. 근데 주봉이 parabolic golden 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골든 발락시, 골든 발락시 그때 분할 매수, 그때 사는 거 그때. 예. 하나 둘, 보통 이 주 조정받다가 셋, 넷, 다섯 뭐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음. 그렇게 간다 생각하시고, 그러면 이제 안 사나 떨어지면 사셔야 되나? 네. 꼭 안 사면은 그냥 갑니다. 희한하게 또. 어. 안 사면 그냥 가기 때문에 좀 샀다가 떨어지면 추가 매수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얘도 그렇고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도 마찬가지긴 한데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도 월봉이 좋죠. 네. 지금 뭐 현대로템 이런 거 너무 많이 갔잖아 지금. 음. 이런 거 살 건가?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런, 이런 식으로 지금 parabolic 월봉이 parabolic golden 나고, 근데 그냥은 안 가지 이제. 그냥은 안 가고 골든 발락, 골든 발락 횡보등락 하다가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음. 딱 지금 이 시국입니다. 지금 나중에 지나왔더니 아이고 내가 현대로템을 여기서 샀더라면 삼만 오천 원 샀더라면은 음. 나중에 지나왔더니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가 근데 월봉이 parabolic golden 발락 했네. 음.
그냥 주봉이, 그러면 주봉으로는, 월봉으로는 뭐 두세 달 걸릴 수가 있는 건데 이상. 근데 이제 주봉으로는 이, 삼 주밖에 안 걸릴 수도 있어. 이제 이, 삼 주. 음. 주봉의 parabolic golden. 그러니까 지금 올라갔다가 올라갈 적에 추격 매수 하지 마시고, 네. 올라갔다가 골든 발락 하다가 이제 이, 삼 주 후에 이제 훅 날아갈 수 있는 게 지금 현대건설기계입니다. 그러면 좀만 샀다가, 조금만 샀다가 그냥 올라가면 일단 먹었으면 팔아요. 네. 팔고서 하나, 한 주만 남겨놓고 쭉 떨어지면은 주봉이 parabolic golden 발락시 분할 매수 하시면 되겠고, <clears throat> 또 이제 뭐 오늘 한울반도체가 이제 너무 좋죠. 주봉으로 보면 너무 좋습니다. 네. 왜 한 번 떨어지니까 한 번 더 떨어졌다가 지금 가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은 하단 추세를 손을 잡고서 분할 매수 하는 건데, 우리들은 이제 그렇게 못하기 때문에 그냥 보이는 대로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네. 깼다가도 어떻게 되든 간에 그냥 이렇게 하신다. 어. 이제 여기서 말씀드린 종목인데 조금 올라갔다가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가 오늘 추세가 전환됐어. 그러면 이제 내일 이렇게 하시라고 이렇게. 네. 음, 깼다가도 어떻게 되든 간에. 네. 이렇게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만 하는 겁니다. 네. parabolic golden 났기 때문에 시가에 소량 샀다가 시가 이하 쭉 내려올 적에 이십일선 parabolic 근처, 네. 이천팔백 원, 이천칠백 원 이런 데 내려올 적에 신규 매수, 추가 매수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K웨더도 주봉이 지금 뭐 이게 다 지금 정배열 아닌데 잘 가고 있는 종목이 수두룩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도 정배열도 아니고 원래 뭐 운빨 종목입니다. 네. 그냥 뭐 좋아 보이면서 매수, 그냥 모양이 좋아 보이네, 그냥 해. 네. 그냥 뭐 갑니까 맙니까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하시면 됩니다. 주봉으로 parabolic 바로 위, 이십 주선 바로 위. <clears throat> 정배열이 아니라 역배열이기 때문에 이변성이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제 뭔가 이제 오, 빵 들어왔다가 쭉 뺐다가 이제 가려는 거 보이잖아요, 이제. 그럼 빵 급등하고서 왔다리 갔다리 훅 가면은 재수가 좋으면 만 원까지도 파는 거지, 이제. 만 원까지도 볼 수가 있는 게 이 K웨더. 그러면 이제 일단은 만 원까지 보긴 보는 건데, 재수가 좋으면 만 원까지 그냥 가는 거고, 재수가 나쁘면은 어떻게? 팔아볼, 지금 심리가 오십 이하네. 심리가 오십 이하기 때문에 그냥 여기까지, parabolic 근처까지, 오천 원 이상까지, 거기까지 칠, 팔십 퍼센트 팔았는데 월봉이 parabolic 딱 골든나네. 그럼 이제 그러면서 이제 오천 원 이상, 육천 원 이상, 응? 육천 원 이상 올라가면은 월봉이 parabolic 골든나면 그냥 부담되는 금액 다 판다. 응. 팔고서 떨어지면은 분할 매수를 좀만 하셨다가, 왜냐면은 parabolic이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기 때문에 parabolic 또 깨졌다가 나중에 이렇게 할 수 있지, 이렇게. 응. parabolic golden 발락 훅 이렇게 만 원 이상 갈 줄 알았더니만은 parabolic 첫 번째기 때문에 이렇게 될 수 있지. 그러니까 일단은 먹었으면 팔고, 음.
재매수는 나중에 천천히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또 이제 parabolic 첫 번째에서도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parabolic 첫 번째에서 갈 확률은 삼십 퍼센트, parabolic이 두 번째에서 갈 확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parabolic이 세 번째에서 갈 확률은 칠십 퍼센트 이상. 뭐 항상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한국정보통신 에스지엔지는 나중에 돈을 많이 버는 종목이고요. 네. 떨어지면 사기만 하십시오. 떨어질 적에 안 사면 안 됩니다. 음. 그 다음에 이 포바이포가 지금 오늘 골든발락 했잖아요. 네. 골든 어제 급등했고 오늘은 떨어졌어. 이게 골든발락이잖아요. 골든발락은 매수의 관점. 그럼 매수를 했어야죠. 오늘 십 퍼센트 이내만 선매수. 근데 딱 월봉이 봤더니만 근데 월봉이 parabolic 골든발락을 안 했네. 그러면 이제 월봉대로 parabolic 골든발락 오월선 근접시 십 퍼센트 시가 이하 십 퍼센트 이내만 선매수. 그러면 이제 왔다리 갔다리 하다 보통 근데 십월선을 안 끼거든요. 네. 십월선 많이 빠져봤자 십월선일 겁니다. 네. 십월선까지 최대 이십 퍼센트만 분할 매수. 그러다가 이제 매물대를 소화를 하다가 소화가 되면은 나 소화 다 됐어요 하면서 후 급등하면서 오만 원 기준 오만 오천 원, 오만 이천오백 원 매도 저점가까지 보는 겁니다. 얘는. 그리고 이제 일봉으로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이 가지런히 정배되죠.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까지 정배열된 종목은 강하면은 이제 육십일 선 타고 그냥 가는 경우도 있고, 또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을 잘 봐라. 제 생각으로는 백이십일 선 부근까지 빠졌다가, 어, 빠졌다가 이렇게 월봉으로 parabolic 골든발락 하다 이러다가 이제 후 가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그냥 사, 네. 샀다가 이제 백이십일 선에서 좀 추가 매수하고, 그리고 백이십일 선 부근에서 오일선을 회복할 적에 그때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오픈엣지는 뭐 쓰리바닥 치고 가는 중이고, 지금도 분할 매수 하시고, 네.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코어 이제 이렇게 매집봉 뭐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뜨면은 보통 이렇게 조정받다가 이렇게 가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냥 가고 있어. 음. 그래서 지금 장은 가만히 들고 있는다. 언제까지? 장대양봉 나올 때까지, 월봉이 parabolic 골든 날 때까지. 또 월봉이 parabolic 골든인데 또 심리가 오십 이상이네. 심리가 오십 이상이니까 얘는, 얘 같은 경우도 연봉이 parabolic 골든 나면서 이만 원 기준 이만 이천 원, 이만 천 원 매도 저점가 갈 때까지. 음. 음. 최소 만 팔천 원 이상부터 이만 삼천 원, 오천 원 이런 데까지 분할 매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예전부터 여기서 추천, 추천드린 종목이지. 음. 음. 근데 이제 급등했다가, 네. 여긴가? 음. 여긴가 여기서. 네. 아무튼 올라가면 떨어지고 올라가면 떨어지고 그러다가 이제 장이 이제 가는 거니까 후 급등했다가 이제 후 가면서 이만 이상 갈 거야. 네. 근데 이, 이게 재수가 나쁘면은 이만 원까지 봤는데 이 최대 거래가 빵 터졌잖아요. 네. 이러면은 더 갈 수도 있어. 네. 이만 원까지 봤더니만은 연봉이 parabolic 골든 나가지고 팔았더니만은 이만 원은 짝수기 때문에 삼만 원까지. 일단 삼만 원 가면은 그냥 부담되는 금액 다 팔아요. 네. 어떻게 해? 네.
이렇게 삼만 원 되면 그냥 거기까지 보는 겁니다. 장대양봉, 저 모니터를 뚫고 올라가는 장대양봉 나오더라도 그냥 일단 먹었으면 팔고 부담 없는 금액만 들고 있다가 골든 발라가면은 다시 재매수 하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예림당은 뭐 어떡합니까? 얘 같은 경우는 낙폭과대 반등이요. 네. 낙폭과대 반등인데 그냥 뭐 월봉이 거래가 빵 들어오고 어 parabolic 골든 발랐고 양봉 났네. 조건은 뭐 방향이 맞은 위로 잡혔네. 그래서 추천드렸지. 잘 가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좀 더 봐야 되겠죠. 음. 뭐 이렇게 그어놨었는데 그냥 사라고 할 때 사야 돼. 그러니까 항상 항상 사라고 할 때 여기서 추천, 여기서, 네. 여기선가 여기선가 여기서 여기서죠. 여기서, 네. 여기서 추천드린 종목입니다. 여기서 여기서 <clears throat> 사라, 제발 좀 사라고 할 때 다시 사라. 올라갈 때 사지 마시고. 네. 살았다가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운 좋게 좀 시간은 걸렸지만은 운 좋게 바로 수익으로 나와가지고 계속 수익에서 있던 거고, 또 이제 운 나쁘면 이렇게 빠졌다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제 종목은 그럴 뿐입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와이지 플러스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대로 홀딩 하신다. 어, 언제까지? 뭐 일단은 얘는 만원, 만천 원 갔다 왔네. 그러면 이제 만삼천 원 보는 거지. 만삼천 원. 음. 카카오페이도 뭐 이제 가는 겁니다. 네, 조정을 무시하고서 홀딩하는 건데, 그래도 항상 일부라도 팔고 또 최대 거래가 터지면은 조정받아, 조정. 음. 조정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장은 또 이렇게 내려왔다가 훅 갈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팔았다가 떨어지면 재매수. 그냥 바로 하십니다. 그리고 더 떨어지면 추가 매수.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비상교육이 아니라, 네, 신성홀딩스가 오늘 빡 급등하다가 훅 떨어졌어. 이게 parabolic 골든 나자마자, parabolic이 골든 나자마자, 골든 나자마자 골든 발락. 음, 음. 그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비상교육도 월봉이 parabolic 골든 났기 때문에 이게 운 나쁘면은 골든 발락을 올해 맞을, 이번 달에 맞을 수도 있고 다음 달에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본인이 잘 대응을 하신다. 골든 발락을 안 하고 그냥 갈지 골든 발락 하다 갈지 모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장 관심주는 키다리 스튜디오입니다. 네. 키다리 스튜디오가 지금 이게 다 이게 스튜디오 미로, SM Life Design 다 이게 저는 뭐 스튜디오 미로는 그냥 뭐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그냥 하는 건데, 우리 월 구십만 원 하신 분이 강력하게 추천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올려놨고, 네. 에스엠라이프랑 키다리 스튜디오는 다 좋은 종목입니다. 근데 정별, 가지런히 정별 종목이 아니라 이변성입니다. 이변성. 이변성이어도 이 정도면은 엄청나게 좋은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러니까 얘는 뭐 이렇게 차트가 이렇게 사천팔백에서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육천에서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렇게 요, 음.
또 생겨, 또 이평이. 그럼 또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그런 좀 이변성 차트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근데 이 정도면은 엄청 좋은 거거든요. 근데 여기 또 뭐 이변성이네. 예. 이변성인데 사천팔백일 선을 돌파더니 돌파 지지받고서 가다가 또 지지받고서 후 이렇게 갔잖아요. 이렇게. 예, 이렇게. 음. 주식을 여기 샀다가 이렇게 가가지고 뭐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 정벨이다, 뭐 칠백이십일 선 돌파 지지받고 간다. 그런 사람들은 이제 이걸 이런 거는 잘 몰라. 음. 음. 자기가 아는 것만 아는 거죠. 음. 우리가 이제 저기 장사의 신, 어? 장사의 신 있지 않습니까? 음. 은현장. 음. 그분이 또 대단하신 분이죠, 이제. 음. 근데 이제 그분도 그냥 자기 생각을 말하는 것 뿐이거든요. 뭔가 대단한가. 그냥 돈이 많으니까 대단한 거야, 그냥. 근데 자기 생각이 그냥 다 맞대, 그냥. 음. 음, 그런 겁니다, 이제. 음. 근데 차트가 막 가더라도 그냥 이렇게 훅 갈, 재수 없으면 그냥 갈 수 있지, 이렇게죠. 가더라도 이변성인지 이변성인지 모르고서, 어? 모르는 분들이 있지. 음, 음, 음. 얘는 이변성, 이변성. 이변성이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엄청나게 뭐 엄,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엄청 좋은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얘, 얘가 지금 빵 가다가 거래가 빵 들어오고 조정받은 자리 여기네. 그냥 여기가 손절 라인. 음. 그러니까 첫 번째 추세가 손, 첫 번째 추세가 추세가 하단 추세가 손절 라인. 근데 이제 최대 거래가 터지고 조정받은 자리 여기 이천구백 원 여기가 손절 라인입니다. 이제 손절가. 네. 그러면 손절 치고 하나? 네. 손절 치는 빠지면은, 음, 그러지 마시고 그냥 중장기로 모아가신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도 지금 연봉이 parabolic golden block을 한 거 삼 년 동안 parabolic golden block을 삼 년 동안 한 거야. 삼 년 동안. 그리고 이런 자리는 parabolic이 깨지더라도 바로 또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는 자리라서 안 망해요. 네, 안 망해. 네. 그러니까 분할 매수를 하실 종목이, 얘 키다리 스튜디오가 또 주봉도 좋고 주봉이 parabolic golden block 하고 있어 지금. 음. 그럼 이제 어떻게 해, 이제 월봉을 딱 봤더니만은 월봉이 어라 오십, 이십 월선 이평 밀집에서 빵 급등하면서 월봉이 parabolic golden 나면 일단은 먹었으면 파신다. 어. parabolic golden 나면은 먹었으면 팔고 골든 블락시 다시 재매수. 파라, 골든 블락시 다시 재매수. 해서 다시 한번 이런 상승을 볼 수가 있는 게 키다리 스튜디오입니다. 음. 지금 중국 뭐 이제 이재명 당선인께서 뭐 중국이랑 무슨 얘기도 나오겠고, 그래서 지금 엔터주들도 대북주도 그렇고 엔터주들도 잘 봐야 돼요. 음. 물론 뭐 반도체 회사가 좋은 종목 이런 것도 보는 것도 좋지만은 음. 차트가 좋은 종목인데 뭐 바닥에 있는 종목, 매수권에 있는 종목 그런 종목 보는 것도 좋겠죠. 네. 또 스튜디오 미로도 뭐 어정쩡합니다. 네. 어정쩡한데 그냥 사세요. 네. 뭐 이렇게 해서 지금 월 구십만 원 내고서도 다 물렸거든요. 네. 이제 이렇게 여기를 한번 최대 거래가 빵 들어왔는데 찔러주고 찔러주고 니네들 다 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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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전을 몇 번 줬잖아요. 그러다 이제 가려고 하고 있네. 근데 정배열이 아니기 때문에 이변성이죠. 음. 이변성인데 여기서 이변성으로 후 갈 수, 지금 이보다 더 큰, 여기도 뭐 이변성입니다. 이변성인데 이렇게 잘 갔지 이제. 응? 지금은 뭐 이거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하면 됩니다. 이제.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시던지 또는 이렇게 나는 죽어도 이렇게 못해. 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parabolic 깨지기 전까지, parabolic 깨지기 전까지 분할 매수 하시면 되겠고, 네. SM Life Design도 지금 최대 거래가 빵 터지고, 좀 얘는 뭐 좋게 보는 종목입니다. 근데 이제 좀 빠졌을 뿐이지. 음. 음. 얘도 정배열이 아니야. 음. 근데 이제 금양 같은 경우도 여기서 빵 돌파하더니만 이렇게 놀다가 그냥 갔어, 이렇게. 음. 금양, 금양도 이렇게 가는 것도 있고, 이렇게 운 나쁘면은 갈 데가 아닌 종목, 갈 업종이 아닌 종목은 이렇게 좀 빠졌다 가는 거지. 음. 빠졌지. 빠졌으니까 이제 가야 되겠죠, 이제. 회사는 근데 유보율이 백육십육 퍼센트 밖에 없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많이 사지 마시고, 음. 신종목이기 때문에 잘못될 확률은 없으나 재수가 나쁘면은 이제 유상증자를 얻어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는 하지 마세요. 근데 오늘 지금 최대 거래가 빵 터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 종가를 돌파하고서. 네. 그러면은 이제 좀 샀다가, 좀 샀다가 떨어질 적에 추가 매수, 좀 샀다가 떨어질 적에 추가 매수, 좀 샀다가 떨어질 적에 추가 매수. 안, 안 떨어졌네? 안 떨어지면 있는 것만 홀딩. 너무 비중이 약하면은 추가 매수. 음. H현대마린솔루션 좀 샀다가 좀만 사. 좀만 여기도 사. 여기도 안 사면 그냥 가기 때문에 사라고 했죠. 그냥 일 차 매수만. 안 사, 샀다가 그냥 가면 있는 것만 들고 떨어지면 추가 매수. 음. 동방메디컬도 샀다가 떨어지면은 추가 매수. 어디서? 이십일선 앞뒤. 음. 음. 현대건설기계도 샀다가 떨어진 쪽에 추가 매수. 오늘은 그냥 십 퍼센트 이내 선매수가 정석. 레이저스는 뭐 살 만큼 사고서 그냥 묻어두세요. 그냥. 음. 묻어두세요. 쳐다보지 마 그냥. 음. 그리고 한 오 년 뒤에 꺼내봐요 한번. 음. 녹십자홀딩스는 쳐다보도 여기서 얘도 뭐 여기서 추천드린 정보입니다. 그래서 예. 여기서 추천드렸는데 잘 가고 있지. 근데 이제 쳐다보지 마셔라. 바닥이 아니기 때문에. 예. 바닥이 아니기 때문에 쳐다보지 마셔라. 초보자가 하는 게 아닙니다. <clears throat> 운이 좋으신 분들이라는 거지. 네. 자, 그러면 마칠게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했어. 네. 여러분들 이제 말씀도 없으신데 너무 많이 했어요. 네. 시청자 수가 늘고 많이 그 인사를 많이 하시는 분 있으시면 더, 더 열심히 합니다. 네. 아무튼 제가 좋게 보는 종목이 다 좋은 종목, 여기 있는 종목. 네. 자, 그럼 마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또 라님 감사합니다. 어휴, 또 천만 원. 알림이 안 오십니까? 알림을 안 해놨, 안 해놨기 때문에 안 오시는 거겠죠? 음. 그렇죠. 우리 선호 대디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선호 대디님. 네. 음. 알림. 알림은 어디서 하는 거지? 음. 종 모양 뭐 알림 설정 누르면 오지 않을까요? 음. 한번 잘 보시고. 음. 전체 알림 했습니까? 음. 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냥 바닥에서 기다리는 게 제일 좋아요, 여러분들은. 네. 괜히 거기 그런 예전에 속, 속담이 하나도 틀린 게 없지. 뱁새가 황새 따라가다가 가랭이 찢어, 찢어가지고 죽는다. 뱁새가 황새 따라가다가 가랭이 찢어가지고 죽어서, 죽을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이런 거 너무 좋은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거. 네. 근데 이제 딱 갔다가 조정받다가, 예. 나중에 하는 거죠, 나중에. 마칩니다. 뭐 종목도 물어볼 거 있으시면은 물어보시면 됩니다. 네, 마칩니다.